안녕하세요. 엔피엘 경매 컨설팅 박팀장입니다. 오늘은 광주지방법원 순천지원 이천이십 타경 오만 육천육백삼십육 호 전남 보성군 율어면 금천리 이백칠십팔 번지 일 호 소재 제이종 근린생활시설 사무소에 대한 경매사건을 소개하겠습니다. 본건의 감정가는 삼천팔백팔십오만 원이고 도래하는 유월 칠일 구 차 매각기일에서의 최저 매각금액은 감정가의 십오 퍼센트인 오백칠십일만 원입니다. 본건은 전남 보성군 율어면 금천리 상빙마을 내에 위치하는 경량철골조 샌드위치 판넬 지붕 단층 건물로서 외벽은 미장스톤 마감이며 내벽은 벽지도배, 목재 인테리어, 타일 붙임 마감이고 창호는 샤시 창호이며 사무소로 이용 중입니다. 설비 내역은 위생설비, 기본적인 전기설비, 기름 보일러에 의한 난방설비 등을 갖추고 있습니다. 본건은 토지는 매각 제외하고 건물 삼십 점 일삼 평의 제이종 근린생활시설 사무소이며 검토 중 임차인 문제 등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신 경우에는 박 팀장에게 문의 바랍니다. 위 매각기일에 경락, 유찰 또는 변경될 수 있음도 참고 바랍니다. 감사합니다.